안녕하세요. 에, 오늘은 어, 삼월 이십일 어, 벌 깨우고 음, 오십구 일차, 어, 내일이 육십 일차인데 에, 어, <clears throat> 삼매 일가리, 삼매 일가리 <clears throat> 양쪽으로 양식장 하나씩 대고 양식장 하나 더 보태준 삼매벌, 그렇게 한 사매벌 정도 되는 벌인데, 어, 먼저 오십 일차 마지막에 에, <clears throat> 석장, 어, 보충한 벌입니다. 그 벌이 지금 <clears throat> 벌이 많아져서, 에, 오늘은, 어, 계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벌이 보자. 어, 오십 일차 떡 두 개, 두 개 하고 삼, 한 사분의 일 되는 거 줬는데 벌써 다 먹어버렸습니다. 어, 십일, 십일, 아, 구 일 만에 두 개를 완전히 다 먹었네요. 음. 어제는 날이 따뜻하니까 벌이 엄청 퍼져가 있더만 오늘, 오늘 날이 조금 <clears throat> 쌀쌀하니까 조금 벌 양이 <clears throat> 많이 줄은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도 뒤쪽으로 살짝 이래 벌이 넘치기 시작하는데, 어, 지금 팔매 벌입니다. 팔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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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계상을 올리실라 하면은, 에, 벌에 맞춰서, 어, 그리고, 어, 계상을 올리는 이유, 어, 그 이유에 맞춰서 한번, 어, <clears throat> 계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계상을 올리는 이유는, 어, 어, 벌이 왕이 밑에서 계속 어, 산란을 하고, 어, 이 층에는 어, 꿀을 떼기, 뜨기 위해서 이제 계상을 올리죠. 그 이제 와, <clears throat> 계상을 처음에는 올리고 나중에 이제 개광판을 쳐가지고 왕은 밑으로, 밑에서 계속 산란을 하고, 에, 봉판 한 장, 봉판 한 장 일단 제껴놓고, 음. 처음 계상을 올릴 때는 어, 위에는 꿀장, 꿀장 두 장, 그 다음 어, 식량, 어, 식량을 많이 주어가지고 꿀장이 된 꿀장을 두 장을 올리고, 될 수 있으면 꿀장은 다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어, 꿀장은 다 올리고, 어, 그래야 벌들이 나중에 에, 에, <clears throat> 이 층에다 꿀을 저장하는 이제 학습을 하는 겁니다. 자, 왕대가 있는지, 예, 그런 걸 점검을 하시고, 어, 산란을 할 수 있는 거는 밑에다 그대로 두고, 음. 아, 지금은 처음 계상 올릴 때는 격왕판을 안 치기 때문에, 예, 왕이 위에 있으나 밑에 있으나 뭐 별 상관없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식량장 두 장 정도 어, 위로 빼 올리고, 어, 숯불집은 이제 될 수 있으면 제거를 해버리는 게 좋고요. 음. 음. 자, 왕대 기초를 하나씩 달기 시작합니다. 음. 음. 음.
음. 어, 계상을 올릴 때는 어, 봉판이 어, 다섯 장 이상, 에, 다섯 장 이상 되는 음, 그런 상태에서 어, 계상을 올리는 게 제일 어, 벌량이 적절한 어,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봉판 두 장, 봉판 두 장을 어, 계상으로 올리고, 에, 나머지는 그대로 산란을 하게끔. 음. 음. 식량장, 어, 식량 들은 거는 위로 올리고, 음, 요것도 식량장. 왕이 <clears throat> 왕이 여기 올라와 있지요. 어, 왕이 어, 위에 있거나 밑에 있거나 상관없이 음, 격왕판을 안 칠 거니까 어, 안 치고 그대로 어, 계상을 올릴 거니까 왕은 어, 밑에 있으나 위에 있으나 상관이 없습니다. 에, 이렇게 하여서 어, 일 층에는 어, 소비 한 장 어, 더 보충을 해주시고, 이렇게 다섯 장 정도 벌을 맞춥니다. 맞추고, 에, 그러면은 얘는 고정 계상이라서 어, 통을 일단 이 상태로 어, 개광판을 안 치고 닫은 상태에서 음. 자, 이 층에는 어, 가쪽에 에, 보온판을 한 장 대줍니다. 어, 보온판을 한 장 대고, 음, 그 다음에 음, 식량장, 식량장을 가쪽으로 붙이시고, 봉판을 에, 중앙에 <clears throat> 중앙에 두 장, 아, 잠깐만, 어, 보이나? 어, 중앙에 두 장. 음. 그리고 어, 식량장. 음. 그 이제 처음 어, 벌을 하시는 분들은 소비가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여덟 장 벌, 일곱 장 벌이나 여덟 장 벌이 됐을 때, 어, 이렇게 <clears throat> 벌이 만상이 됐을 때 에, 계상을 올리는데, 에, 소, 소비가 많이 없기 때문에 소초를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소초를 어, 가쪽에 한 장 어, 붙여주시고, 어, 아무래도 어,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보다는 벌량이 조금 작을 때 올리기 때문에 에, 어, <clears throat> 여섯 장, 두 장씩 정소를 안 해주고 한 장만 보태줍니다. 소초를 한 장 보태고, 에, 소초 뒤에다가 사양기를, 어, 사양기를 이렇게 대시면 안 되고, 어, 이렇게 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분들은 모르고 여기다 사양을 하는데, 이러면 벌이 위에 개포를 덮었을 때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에, 반드시 사양을 할 때는, 에, 돌려서 대주고, 어, 자, 이런 상태에서 어, 다 끝나고 나면 여기다가 어, 사양을 가득 해줍니다. 어, 그렇게 <clears throat> 사양을 가득 해주고, 어, 자, 음, 음. 자, 이럴 때는 이제 보온을, 어, 보온판을 긴 거를 써야 되는데, 아, 보온 담요를 음, 음. 자, 이렇게 최대한 어, 공간이 많이 넓어졌기 때문에 어, 최대한 따뜻하게 해주고 어, 이렇게 예, 마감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계상에다가 어, 자, 마감을 하기 전에 예, 화분떡 올려주는 걸 까먹었네. 바람 불어서. 자, 소철을 올려서 예, 아, 대파라. 소초를 올려서 소초가 어느 정도 지어지면은 어, <clears throat> 어, 소초에다가 어, 벌들이 식량을 먼저 어, 채웁니다. 식량이 다 차고 나면은 에, 그 다음에 어, 식량을 딴 데로 옮기면서 어, 거기다가 어, 산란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한번 산란을 하고 난 어, 소비가 예, 그런 소비에다가 꿀을 받아야 어, 나중에 채밀할 때 소비가 부서지지 않고 어, 하기 때문에 지금 에, 소초를 계속 어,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소초를, 이 소초가 다 지어지고 나면은 또다시 한 칸 늘리면서 어, 소초를 또 넣어주고 해서 소비를 몇 장 더 짓고, 에, 그리고 벌이 점점 많아지면은 어, 벌을 밑으로 어, 밑에 여섯 장 정도, 그리고 위에는 여덟 장 정도 이렇게 맞추는데, 에, 벌이 그렇게 맞춰지고 나면 어, 아카시아 꽃 피기 한 보름 전에 에, 왕은 어, 밑으로 내리고, 그리고 어, 새 소비, 어, 새 소비, <clears throat> 소초를 지은 새 소비들은 전부 아래쪽에 산란하고로 내려주고, 어, 묵은 소비, 묵은 소비는 위로 올려서 꿀을 받, 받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준비를 합니다. 네, 그렇게 하고 왕은 밑으로 내리고 격왕을 치고, 어, 이렇게 하여 에, 아카시아 전에 어, 계상을 어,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